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마음으로 이 나라와 국가를 위해서 정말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 풍정등화, 정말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정말 다들 우려와 걱정이 많으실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얼마나 무섭고 불안한 이 두려움과 공포가 이렇게 현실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에 많이들 힘들고 어려우실 겁니다. 네. 요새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댓글을 쓰시는 모습이라든지 상황을 보면은요, 뭐 한동훈이를 배척해서 그렇다, 한덕수와 단일화가 안 돼서 그렇다, 한동훈이를 그렇게 쫓아내서 그렇다라고 아직도 그렇게 글을 쓰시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 안타깝기 그지 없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요. 지금은 좋던 싫던지 간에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내야 되는 것이 맞고 승리를 해야 되는 것이 맞고 재창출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데 아직도 지금 니 탓 내 탓하고 앉아있고 정말 원인과 이유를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하는 이런 참 정말 안타깝기 그지없는 이런 상황들이 너무너무 비통할 따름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좋던 싫던지 간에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야 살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 와중에 뭐 과자 처먹으면서 뭐 이렇게 방송을 한다, 아니면은 뭐 미국 가가지고 오지도 않고 이러면서 그러고 있다, 뭐 하여튼 별의별 얘기들이 다 들리고 있습니다. 참 정말 어이없는 상황입니다. 아직도 그놈의 알량한 그 욕심 때문에, 그 탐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후보가 내가 그 후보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이유와 원인을 찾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정말 비통하기 그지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도 한동훈, 아직도 한덕수, 아직도 누구 때문에, 아직도 뭐 때문에 원인을 찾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이게 맞는 것인가 좀 한번 잘들 생각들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수인사라고 일컬어지는 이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정말 응원하고 그분들의 뜻이나 생각은 정말 존경하고 존중합니다. 하지만은 지금 우리가 이러고 있어서는 전혀 아니 도움이 될 수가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될 수도 없고 되지도 않는다. 아직도 원인과 이유를 다른 데서 찾고 내가 나가서 바꿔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들, 물론 어떤 일이든지 욕심은 생기기 마련이겠죠. 제가 그래서 방송에다가도 그렇게 방송을 했었죠. 한덕수 이분과 김문수 이분 서로 욕심을 내려놔야지만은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길이 그것이 가장 유일한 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차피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뒤도 없이 무조건 밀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좋던 싫던지 간에 믿고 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우주의 흐름도 기운 따라간다고 합니다. 우주의 흐름도 결국은 기운 따라갑니다. 그러니 민주당에서 저 아닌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아직짝 지금까지 저러고 있는 것이 그 기운이, 지켜야 되겠다는 그 기운이 우주의 흐름도 바꿔놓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당하는 순간 국민의힘당은 정말 사이비 종교 같은 이런 국민의힘당은 잘 될 수가 없다라는 것까지 제가 방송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정말 우라통 터지고 화가 나서 돌아가는 이 형세라든지 꼬라지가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렇더라도 지금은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합치고 합심하고 뭉쳐야지만 살 수 있다. 그 생각엔 변함이 없습니다. 단생산사라고 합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이순신 장군님께서 임진왜란 당시에 국민들의 흩어짐을 안타까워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정말 그래도 무엇이 대의고 무엇이 최선의 방법이었나를 찾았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정말 삶과 죽음 사이에 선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중간에. 우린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항상. 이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한순간에 한순간에 잘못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항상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안 건넌다. 살얼음판을 걷는 심정이다라고 하는 말도 있지만은 우리는 중심추를 맞춰줘야 되고 우리는 선택의 순간에 선택을 잘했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응원해 주시고 이 김문수 후보자님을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들 기운들 내시고 힘들 내시고 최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고, 봉생도 봉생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사위는 던져줬고 건곤일척이라 하늘에 한번 맡겨보는 방법밖에 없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쭉 이렇게 일련의 일들을 보면은 결국은 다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욕심 때문. 아, 빨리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와야 내가 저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을 텐데, 내가 한번 가볼 수 있을 텐데, 나 아니면 안 되는데, 내가 꼭 나가야 되는데, 내가 꼭 후보가 돼야 되는데 라고 하는 이 지지하시고 이 정말 힘없고 정말 이 마음 졸이는 국민들은 뒷전이고, 결국은 내가 한번 그 자리에 가보겠다라는 모든 이런 어떻게 보면 이런 일들, 원인, 이런 상황을 만든 그런 작자들, 제가 원망하고 탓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흘러가는 흐름 속에서 보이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이 잘못됐을 땐 누가 책임을 질 건지, 누가 원망을 들을 건지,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건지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생야일편 불응기라 사야일편 불음멸이라고 합니다. 사람 오고감이 뜬구름 태어남이고 사라짐입니다. 100년도 못 사는 인생을 뭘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애끓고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가슴이 찢어질 것 같고 정신이 다 녹아내릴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일을 만들었어야 되나라고 하는 그런 참 한심함이 있습니다. 한심함이. 저각여왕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나쁜 일을 많이 하면 그 자손들에게까지 재앙이 가는 겁니다. 우리 그런 경우 있죠. 어떤 사람은 뭐 정말 아프리카나 북한이나 뭐 정말 빈민국에서 태어나거나 아니면은 정말 그 빈민국에서 태어난 것도 억울한데 거기에 뭐 정말 뭐 헐벗고 굶주리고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그것이 괜히 그런 것이 아닙니다. 괜히 그런 것이. 다 잘못 닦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조상이. 내가 지어놓은 전생에 지어놓은 그 복록이 끝나는 순간, 우리 명리에서는 시기론이라고 합니다. 부처님 법에서는 시절인연이라고도 하고 인연법이라고도 하는데요. 그것이 끝나는 순간, 내 복록을 지어놓은 것이 끝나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선용기심이라 마음을 잘 써야 나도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하고 사회가 행복해지는 겁니다. 지금 마음을 잘못 썼기 때문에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난 겁니다. 마음들을 잘못 썼기 때문에 마음자리를 심청사달이라고 합니다. 마음을 맑고 깨끗하게 써야 모든 일이 다 잘 풀리는데 상탁하부정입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고 윗물이 흐리면 아랫물도 흐리다는 겁니다. 정말 뭐 세대교체 뭐 정말 아니면 시대적 요구라고 하는데 정말 뭐 국회의원분들 전부 싹 다 바꿔야 됩니다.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올렸고요. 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겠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려움과 힘들음이 따른다라는 겁니다. 지금 저렇게 지키려고 해서 지켜지는데 여기서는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도 이렇게 세우려고 하는데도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 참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뭘 믿어주고 정말 힘을 실어줘야지 쓰는데 그러지 못하는 부분이 오사분열돼 갖고 나 잘났다라고 하는 그런 작자들만 보이고 정말 참 한심하기 그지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화빠입니다.